어, 이 새끼가 미쳤나? 잠깐만. 일로 와. 아니, 아니, 저, 일로 와! 아니, 아니, 이리 와. 평, 큐, 평, 평, 이, 평, 평, 큐, 평, 평, 이, 평. 그렇죠. 니달리 내가 다 비춰줬죠 지금. 평. 자, 니달리 내 거 정글 들어오겠죠 지금? 니달리 위에 보였죠? Bottom 한번 가자. 캐틀 점멸 빠졌고. 내 거 잘하는 니달리면은 내 거 두꺼비를 먹었겠죠? 어우, 니달리 top만 파는데. 아, 그렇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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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우, 야, 니달리 씨발 이거 친척이야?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런데 땄어 오히려? <laughs> 아, 우리 top nice. 뭐하는, 뭐하는 친구죠 저 친구? 잠깐만, 이러면은 나 레드 들어가도 되겠다. 자, 지금 니달리 지금 레드 안 먹었죠? 지금 레드 나왔거든요. 지금 레드 갑니다. 어? 레드 먹었어? 레드 먹었어? 방금 먹었나 보네. 까비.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와우! 와우! 여기서 이제 상대의 멘탈 나가게 하기 챕터 원. 어... 어차피 top은 내가 볼 땐 터졌고 미드의 전령을 풀어준다. 미드의 전령을 풀어주면 top은 이미 나가, 와우, 나가리 됐고 미드마저 주도권을 잡아버린다면 게임 끝.
자선책.
집중하세요.
어떻게, 왜 알았노? 어떻게 알았어? 와든가? 오, 오, 회전 회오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거 레넥톤 저거 선혈 선혈 갔으면 됐다. 자, 맛있게 먹을게요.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오! 하하! 와하하! 오오오! 아, 씨발 꿀열매 먹지 말걸. 아, 씨, 꿀열매. 이 좆같은 꿀열매가 날 죽였어. 아, 꿀열매 먹지 말걸. 왜 먹었지?
라스리안 온리 사 앤 사 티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야스오가 녹으면 안 되는데. 아니, 야스오 이거 그냥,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야스오가 녹으면 안 됐어 이거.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아, 짜증나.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도저히 막을 수 없.
흔들리지 말아요.
펜타 주고 싶지 나도. 야쏘 저 씹새끼는 한 번도 한, 한타 합류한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저거. 아 빨리 카퍼 벗어나고 싶다 진짜 빨리. 어 존나 아픔. 야 뭐야. 아니 존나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쏘 진짜 레전드네.
키리키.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야쏘. 아 이럴 때 전체수로 얘들아 니네 집 안 막아? 빨리 바론 말고 니네 집 막아 이래야 되는데. 아 진짜. 어 니네 집 뚫려.
집중하세요.
어? 어 니네 집 포기하는 거야 지금? 어 나이스! 아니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르마 카르마 죽어라 이 씹새끼 저거. <laughs> 야 니네 집 뚫려. 아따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 킹! 공도 없는데 가능함? 와, 와, 아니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야, 야 저거 자발 뭐냐 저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거 원래 자발 거리 맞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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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자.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난 두 명이서 때려. 난 두 명이서 때려. 난 두 명이서 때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컷!
제압되었습니다.
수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아니 이거 야 이거 자발 레넥톤 이거 원콤 나는 거 존나 웃기는데 이거? 지린다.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떡해. 렉사이 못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Top 이겨라. 진아. 일단 빠르게 가는 중. 아, 뭐야. 아, 굶겼다. 아트로 굶겼다. 아이고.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한 대, 한 대인데. 너무 아까운데? 뭐가 딜이 모자랐던 거지? 강타 그냥 박을 걸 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와우.
승진.
아, 왜 피큐가 안 들어갔지 방금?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아야, 브랜드 서졌어. 어떡해. 불쌍해.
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 챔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공이 맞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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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이 엄청 세구나. 와, 이거, 아, 이거 죽는 거 너무 아깝다.
적 더블 킬.
갈갈갈갈갈갈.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전멸 이거 하... 브랜드 따위한테 죽다니. 렉사이도 이겨버리는 정글 가나요 이거? 오공?
아군이
암콩!
적을
아, 탑블레이드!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새끼가 미쳤나? 잠깐만, 일로 와! 아니, 아니, 저, 일로 와! 아니, 아니, 이리 와. 안 돼! 씨발. 아, 저 빵댕이 저. 아. 그냥 정글 깡, 정글에서 너무 깡패예요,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누가 이렇게 멍청하게 들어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난 치고 빠질라 그랬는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서 뭐가 잘렸는데요? 아, 너무 아파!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아픈 거야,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따! <laughs> 안 돼. 잠깐만, 나, 너 뭔가 꼬였어, 뭔가 꼬였어, 뭔가 꼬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어!
하하하하. 아, 눈치 싸움 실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고! 하우 씨발. 아, 솔랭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아, 나 좆됐다. 이거 뒤로 도는 거 아니었는데. 아, 이거 애들 다 잘 도망가가지고 뒤에 뜨긴 뜨였는데 이거, 아니 브랜드가 안 죽은 게 너무 오바야.
학살 중입니다.
브랜드 저렇게, 저렇게 왜 이렇게 안 죽냐 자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기모치 밀면 되자. 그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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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면 되지. 누가 바론핑 찍었어. 어떤 병신 새끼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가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왔다.